구 회 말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마지막 상황. 일 루, 이 루, 삼 루.
아, 네.
어?
어?
오늘의
데스노트. 너무 쉬운 건 아닌가? 원래 치기만 하면 바로 그냥 사.
번트를 대도 홈런. 넌 뭐야?
너는?
나는 배드볼 맞아도 홈런.
데드볼이야! 데드볼!
병신.
이거는 솔직히 볼링 스트라이크 연속보다 더 어려울 것 같은데?
홈런이 쉬운 것도 아니고.
하지만 우리가 힘을 합친다면 그 어떠한 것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스크린 야구장 돈 많이 나오는데.
돌잼!
돌잼! 돌잼!
돌잼!
잠시 후.
스크린 야구 쳐봤냐?
난 쳐봤지.
나 처음 쳐봐.
나도. 근데 이제 몸이 반응하는 거지 우리. 바로 한 번에 끝내겠습니다.
그냥 한 번에 순서 정하자.
자세 한번 보여줘봐.
십일자 넓이로 해서 올려주다가 이렇게 해서 탕.
십일자까지 좋아.
어, 이승엽이다.
네, 반갑습니다. 국민차도 이승엽입니다.
와!
공을 끝까지 봐주시고 강하게 밀어치시면 됩니다.
아!
축구선수 김도혁이다.
인천 유나이티드 김도혁입니다. 이러고 있다가 탕.
어, 너 홈런 나 홈런 쳤다가 애는 그냥 삼진 아웃.
난 이렇게도 칠 수도 이걸로 탕 하면은
병신.
이때
맛 봤지? 제대로 한다.
투수! 어, 크다!
뭐야?
홈런이야?
아,
네, 벌써 이승엽입니다. 홈런으로 깔끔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자, 홈런! 나와! 야, 근데 너 모자가 왜 이러냐?
모자 왜 이러냐?
아니, 왜 이러냐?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야, 엎드려!
아, 뭐하냐? 하나도 못 치냐?
투수가 박찬호였어. 진짜.
거포야.
와! 잘하는데?
봤지?
어! 크다!
어?
크다!
아!
방금 거 좋았어. 거의 좀만 힘을 실잖아. 그냥 바로 홈런이야.
오케이!
어!
뭐야? 와! 아! 아!
아니 원래 그러니까 심지어 잘 빠졌어 안타가.
안타 치면 좋아해야 야, 이승엽 뭐하냐?
국민 여러분께 정말 그 죄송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경기로 예, 찾아뵙겠습니다.
투수랑 기싸움을 해야 돼. 당겨주고 번트 치는 척 하다가
오! 어?
와!
안타까지는 잘 치는데.
한 번이라도 치면 진짜.
나와.
나와.
원래 이렇게 치고 들어오면 하이파이브 하는 거야. 수고했다.
어, 야.
야, 수고했어.
와! 크다! 크다!
아! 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아니야, 아니, 나
야야야야야야. 아, 고생했어. 안 되겠다. 현질할 수밖에 없겠다. 자, 하나씩 받아. 이거 먹으면 바로 홈런이야.
지금 누구 차례야?
내 차례.
너 빨리 까.
너 차례.
도핑 됐어?
병신.
야, 잡아! 야, 야, 잡아! 잡아! 야, 들어와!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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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가 홈런 못 치는 게 아니고 제가 못 던지는 거야. 야!
들어와.
어?
하나가 안 되면 세 개로 하면 돼.
<laughs> 와!
어?
우리가 지금 무조건 삼 연속 홈런 해야 된다. 말도 안 되는 목표밖에 없어. 더 확실한 목표가 있어야 돼.
우리가 이거를 성공하잖아? 십억 생김.
잘생겨짐.
천재됨.
십억 받고 백억 또 생김.
잘생겨지고 노래도 잘해짐.
천재되고 몸짱됨.
삼 대까지.
그만.
어? 공의 밑부분을 쳐서 위로 올려야 되잖아.
와, 좋아! 어, 야, 홈런이다! 홈런이다! 홈런이다!
홈런이다!
와!
야, 일로와.
연속으로 홈런 쳐야 되는 거야.
스트라이크 두 번까지 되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그 지금 일 연속째야.
오늘은 홈팀 타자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처음으로 홈런 나왔는데 이 기회를 놓쳤습니다.
바로 말아먹었네.
다시 시작을 해보자. 들어와!
와!
야!
어! 야!
홈런!
홈런! 내가 홈런 치고 얘가 쳐야 끝나는 거야.
그래.
진짜 집중해야 돼!
좋아, 좋아.
괜찮아? 몇 개 먹었어?
다섯 개.
하나만 더 먹어.
음. 안 나.
오케이. 야, 홈런볼 여섯 개 쳐먹고 들어갔는데.
그걸 못 치냐.
어! 와! 어! 쳤을 때 그 효과가 홈런이랑 뭐 잘 됐을 땐가 보다. 너는 홈런이 아니야!
더 열받네?
진정해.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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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네, 네, 네. 아! 이러고 끝나는 거야? 아니, 몇 번 기회를 더.
못 칠 것 같아요, 치지 마. 어, 어, 어?
와!
아, 나가, 나가.
아니야, 멈춰, 기다려.
<laughs> 홈런 뜨면 나가.
홈런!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 너야. 아, 저 새끼 그냥.
진정해.
들랑달랑하는 게 더 힘들어.
그러면 한 명이 홈런 칠 때까지 계속?
그럴까?
그래, 그러자.
그래. 한 명이 치고 홈런이 나오면은 바꾸고.
오케이. 야! 제대로 맞췄는데?
홈런!
다시 시작합니다.
십팔.
배가 고파서 힘이 안 나오는 겁니다.
만두, 소세지, 핫바.
잠시 후.
저희는 야구를 보면서 먹방하겠습니다.
홈런 쳐. 그럼 바꿔줄게.
강진 오 오 오마이. 몇 시간째야 이게?
뭐야, 두 시간 넘었나?
강서구청에 있는 리얼 야구장입니다.
여기 사장님이 실제 야구 감독 출신이셔.
아, 레알?
리얼 야구존.
여러분들 여기 와서 한번 야구를 즐겨보세요.
광고 아닙니다 이거.
잠시 후.
홈런.
음, 오케이.
맛있지?
홈런 찍어 먹는 피자라 더 맛있구만.
잠시 후.
마냥 좋아할 순 없어. 다음 사람이 또 쳐야 돼.
너의 어깨에 달려있다.
이제 첫 번째 홈런은 그렇게 기쁘지도 않아.
잠시 후.
과연?
아이씨.
잠시 후.
홈런! 일연속 홈런이 또 터졌습니다.
잠시 후.
홈런! 홈런.
일연속 홈런 또 성공했습니다.
잠시 후.
홈런!
내부회의.
저희가 야구 게임만 거의 네 시간째 하고 있고 포기를 한다는 게 아니라 홈런을 쳤어. 그럼 그 다음 사람은 세 번의 기회가 있는 거야.
딱 세 번의 기회 안에 홈런이 나와야 된다.
어, 그래.
홈런! 기회 세 번이야.
야. 오! 가자! 오자 가자!
야, 느낌이!
홈런!
김도혁이 공 세 번에 홈런 치면 끝!
이승엽 빙의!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홈런 가자! 홈런! 사람이 신기하게 실력이 늘어요.
아, 아니겠지.
나머지 한 사람만 성공을 한다면 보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부자에 잘생겨지고 천재에다가 인생 성공함.
그리고 똑똑해지고 좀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단 한 번도 주인공이 돼본 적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꼭 홈런을 쳐서 인생의 주인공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이야!
제발.
엑스트라 인생.
공을 던집니다.
<laughs> 야구 경기 중에 자면 어떡해?
아, 졸려.
지금 몇 시간째야?
너무 힘들어.
크다! 크다! 컸다! 홈런!
홈런!
삼십 분 동안 지나 첫 홈런입니다. 자, 이연속 도전합니다.
도전! 아.
초기화.
홈런!
와, 이연속 가자! 아,
잠시 후.
아, 이연속 홈런 도전하겠습니다.
와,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와! 이연속 한 번에 홈런 성공입니다!
와, 와, 이거 부담감 미쳤다.
아. 기다 두 번 남았어.
괜찮아.
아, 끝났어!
끝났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잠깐만, 여러분들, 데스노트가 누구로 인해서 하는 거야?
댓글.
구독자분들 댓글이지. 그 뜻은 뭐야? 구독자분들의 말이 법이다. 정확히 보면은 세 명 연속으로 스크린 야구에서 홈런 치기. 원하시면 한 명 면제, 원하면 한 명 면제할 수 있다.
아,
세 명에서 한 명이면 두 명이잖아. 두 명이 연속으로 홈런을 치면 되는 거잖아.
어.
내가 홈런을 쳤고 연속으로 김동현이 쳤잖아. 이 연속이잖아.
됐네!
된 거야.
추악하다.
오해하실 수도 있는 게 지금 한 경기 구 회 말이 아닙니다. 세 번 왔다 갔다 했어요.
세 번 동안 구 회를 다 한 거야. 한 가지 더 보태자면 한 번 쳤는데 안 됐잖아. 두 번째 바로 쳤어. 분명히 느낌 왔어, 홈런이.
분명히 넣었을 거야.
그래.
그러니까.
마무리.
세 명이서 하면서 홈런 치기 성공!
쌍! 어, 한 명 면제.
원하시면 한 명 면제. 다른 거 제대로 도전할게요.
그리고 우리 셧다운제 때문에 열 시 이후 지나면 안 돼.
그래, 우리 어린애들이니까.
우리
엄마 빨리 오래.
그래.
저녁 먹으러 들어오래.
데스노트 삼십 화 끝.
돌잼 돌잼 돌잼.